서울의 한복판이죠. 청와대 인근에서 의문의 동굴 네 곳이 발견돼서 지금 화제가
도심 한가운데인 삼청동에서 동굴이 발견됐다는 놀라운 소식에 한걸음에 달려간 티비 특종 제작진. 우연히 이웃집 동굴을 발견, 동네 여러 곳에 존재하는 동굴에 대해 궁금증을 갖기 시작했다는 이복만 씨.
공사하다 보니까 그 아저씨가 우리 집에 벽돌을 이렇게 쌓고 있기 때문에 저게 공사 다 끝나냐 물어보니까 그 굴이 보여서 네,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평범한 가정집 뒷마당, 과연 이런 곳에 동굴이 있을까 싶은데. 그런데 아니 이럴 수가. 정말 동굴의 입구 같은 곳이 보이고 안으로 더 들어가자 숨겨져 있던 동굴의 실체가 드러나는데, 서울의 중심, 그것도 일반 주택의 뒷마당에 이렇게 깊은 동굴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실로 믿기지 않는데, 결국 한참을 들어간 후 벽돌로 막혀있는 동굴의 끝에 닿을 수 있었다.
아, 이 위에서부터 이제 각자 집을 짓다 보니까 자기 집 지면서 밑에 굴이 나오니까 가다 맞고 중간에 맥힌 자리가 이 굴이 끝까지 있는데 막아진 자리입니다.
과연 동굴 내부의 크기와 깊이는 어느 정도 되는 걸까? 좀 더 정확한 길이를 알기 위해 줄자로 재어보자. 동굴의 길이는 총 이십육 점 오 미터. 놀랍게도 인근 주택의 주차장 안에도 존재한다는 또 다른 동굴. 처음 본 동굴과 이 상당히 비슷한 모습인데, 이뿐만이 아니라 이복만 씨 바로 옆집에 위치한 또 다른 세 번째 동굴.
이 집하고 아까 제 주차장 한 집하고 맨 위에 긴 집하고 다 연관이 쭉 다 돼 있어가지고.
놀랍게도 이복만 씨의 설명에 의하면은 이 세 곳의 동굴이 원래는 모두 하나의 동굴로 연결돼 있었다는 것인데,
여기, 여기도 팠던 흔적이 있어요.
놀랍게도 동굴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자 누군가가 판 것 같은 흔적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더 정확한 판단을 위해 동굴 전문가와 동행했다.
구멍이 굉장히 샤프하고 상당히 깊게 들어가네요. 자연동굴이 아니고 이거는 백 퍼센트 인공동굴입니다. 그 각이 져 있거나 또 형태가 일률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곡괭이나 삽이나 있으면은 몇 달이면은 수십 미터는 금방 팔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저,
놀랍게도 또 다른 동굴이 있다는 주민들의 제보.
저 앞에 집에서 여기 보면 옆에 보면 노란 노, 노란 집이 길 건너 노란.
촬영 중 티비 특종 제작진이 발견한 또 다른 삼청동의 동굴.
이곳 역시 주택가 내부에 위치하고 있고 깊지는 않지만 다른 곳에서 봤던 동굴과 형태가 매우 흡사한데? 또 다른 가정집에 위치한 동굴. 서울의 중심가에 이렇게 많은 동굴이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울 따름이다. 티비 특종 제작진이 삼청동에서 확인한 동굴만 총 일곱 곳. 과연 삼청동 동굴은 누가 언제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판 것일까?
팔십 년도 진 걸로 내가 아는데. 전에는 저 뒤가 동산이었어요.
제가 뭐 육십이 년생이니까 그 전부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어요.
동굴이 발견된 지역이 과거 어떤 곳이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종로구청 토지정보과를 찾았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산이죠. 거기서 이제 대지로 이제 집 질 수 있는 땅으로 이제 바뀌었다는 얘기거든요.
과거에는 산이었다는 삼청동 백오십팔 번지 일대. 과연 누가 그곳에서 그 많은 동굴을 어떤 용도로 판 것일까? 일제강점기 삼청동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했던 총독부. 혹시 삼청동 동굴은 일본의 비밀 장소는 아니었을까? 삼청동 동굴은 일제의 비밀 장소.
<laughs> 틀림없군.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 서울시의 역사를 연구하는 서울특별시 시사편찬위원회를 찾았다.
지나치다고 생각드는데요. 이미 그 일제강점의 후반부 전쟁기이기 때문에 그걸 뺏어서 감출 필요도 없는 것이고, 그 정도 굴을 파가지고 보관한다고 그러면 그 상당히 규모가 큰 걸 갖다 보관할 텐데 그런 것도 사람 눈에 띄는 것들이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걸 일시적으로 보관한다는 의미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삼청동 동굴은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의 공습을 피하기 위해 주민들이 대피 장소로 만든 것일까? 삼청동 동굴은 육이오 전쟁 당시 민간인 대피소.
예, 주민이 팠을 가능성은 어떻게 보면 좀 희박하다고 봐야 되겠죠. 더군다나 그 구십 일간의 짧은 기간의 서울 점령 시간인데 어떤 조직적으로 동원돼 가지고 그런 큰 땅굴을 팔 수 있을까? 이것도 상-, 생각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청와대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는 삼청동 동굴, 혹시 북한의 남침용 땅굴의 일부는 아닐까?
빨리 팔아! 아, 저도
삼청동 동굴은 북한 남침 땅굴의 일부.
내리 확인가 안 보이네?
상당히 거리가 먼 얘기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건 서울 중심에서 그러한 시설과 그러한 노동력을 동원해서 그런 터널을 판다는 것은 아무리 그 땅굴 우리가 연상한다고 해도 여러 가지 상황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청동 동굴의 진실은 무엇일까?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다.
이 정도면 저기 굉장히 큰 동굴이고 사람도 대피하는 용이었겠지만은 그 무기류 그 그것을 이곳에 저희 은닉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정책에 의해서 만들어진 방공호이기 때문에
방공호. 삼청동 동굴을 살펴본 김종동 교수의 의견은 이곳이 적 항공기 공습이나 대포, 미사일 공격을 피하기 위해 땅속에 파놓은 굴인 방공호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방공호는 언제쯤 만들어진 것일까?
사십이 년에서 사십삼 년 사이에 그 이후로는 할 수가 없었어요. 또 자기들은 이미 이제 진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랬으니까 그때 다 세워지게 됩니다. 만들어지게 되죠.
도심 한가운데서 발견된 의문의 삼청동 동굴. 그곳은 반세기 이상의 세월이 흐르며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졌지만 우리가 절대 잊어선 안 되는 우리 민족의 아픔이 담긴 역사의 현장이었다. 과연 이곳은 어떤 의미로 어떻게 남겨져야 하는 것일까?
정밀조사해서 문화재로 한번 어, 만들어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잘 보존하고 또 교육용 장소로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기억하지 않으면 과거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다. 우리 역사의 한 부분인 삼청동 동굴이 적절한 조치를 통해 잘 보존되기를 바라본다.